아, 오늘은 서른다섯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아, 청춘조치원 사업 국비 최대 칠십억 원 확보, 아, 꽃피는 세종 아름다운 행, 아름다운 행복도시 만들기 사업, 아, 자원봉사 은퇴은행 설립 등 자원봉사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서 오늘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시가 정부가 공모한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선 사업에 아, 선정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조치원 침산지구가 지난 이십사일 어, 지역발전위원회에서 발표한 이천십오 년도 도시 취약지역 개조사업 대상지로 선정이 돼서 최대 칠십억 원의 국비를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팔십여 년 넘게 침체를 거듭해온 조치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청춘조치원 사업이 처음으로 중앙정부의 공인을 받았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최근까지 시에서 운영한 제삼 기 도시재생 디자인대학에 참여한 침산리 주민들이 그, 그 마을의 문제를 자체 진단을 하고 또 해결 방안을 진지하게 토의하는 등 지역의 문제를 주민 스스로 해결하려는 그런 그 노력의 결과로 평가됩니다. 사업 시행 과정에서도 주민들이 적극 참여해서 이 지역을 더욱 살기 좋은 마을로 가꿔가기를 기대를 합니다. 우리 시는 이번에 확보할 그 국비 예산을 활용을 해서 향후 사 년 동안 조치원읍 침산지구의 빈집과 폐가 및 주택 개량에 나서고 하수도와 소방도를 정비하겠습니다. 마을기업 육성과 커뮤니티 활성화 사업 등을 전개하고 마을 공동체 활성화도 적극 지원하여 재개발 사업의 실패로 인한 침체된 분위기를 일신토록 하겠습니다. 이 일대는 금년 말까지 조치원 역사 서측 연결 통로 증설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또 신도시에서 조치원역까지 비알티를 연결하기 위한 충현로 사 차선 확장 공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생활여건 개선 사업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노불량주택과 좁은 골목길, 붕괴 위험 축대 등이 대폭 개선돼서 취약계층이 밀집된 침산 일원의 주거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꽃피는 세종 아름다운 행복도시 만들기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일부터 그 삼 일간 전의면 읍내리 일원에서 개시되었던 전의 조경수 묘목 축제가 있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참여 속에 마무리가 되었고, 축제에 참여했던 많은 시민들로부터 전의 조경수, 조경수도 세종형 그 로컬 푸드와 같이 신도시 지역의 조경사업에 활용하는 방식의 지산지소 운동으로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는 출범한 지 이 년 팔 개월 만에 인구 십칠만 명을 돌파하는 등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도시 개발을 위한 건설공사가 지속되면서 어수선한 도시 환경이 펼쳐져 시민생활의 불편과 불만 요인이 되고 있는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시에서는 꽃피는 세종 아름다운 행복도시란 슬로건 아래 우리 지역에 생산되는 전의 조경수 등을 적극 활용해서 꽃이 어우러진 전원마을, 꽃피는 정원도시를 만들어서 행복도시에 걸맞는 품격 있고 매력 있는 도시로 탈바꿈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서 시에서는 매년 추진하고 있는 그 국토공원화 사업을 농촌과 도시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꽃피는 세종 아름다운 행복도시 사업으로 승화시켜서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시민주도형 꽃심기 등 도시환경 개선 사업을 적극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읍면 지역은 내 집 앞 화단 만들기와 마을 주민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꽃동산을 조성을 해서 사계절 꽃이 피는 그러한 전원마을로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하천변 고수부지와 마을 주변 유유 등을 이용해서 복숭아꽃, 배꽃, 유채꽃 등이 어우러진 꽃단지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그 신도시 지역은 어, 시와 행복청, 엘에이치가 협력을 해서 건설지구 안의 빈 땅에 단지별로 그 상징성 있는 꽃동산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거지역 주변의 그 공원과 녹지, 짜투리 땅을 활용을 해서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꽃심기 행사를 벌여서 쾌적한 정주 환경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봄맞이 대청결운동과 연계해서 시민들이 자주 찾는 등산로에 향토 꽃길과 특색 있는 가로수길을 조성하고 꽃동산 가꾸기에 참여하는 읍면동과 기관단체, 주민단, 주민단체를 대상으로 해서는 경진대회 등을 통해서 참여 분위기를 좀 제고시키고 하는 등 그 다양한 행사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범시민적 꽃피는 세종 아름다운 행복도시 만들기 사업을 통해서 공사 현장만 그 눈에 띄던 그런 삭막한 세종시가 아니라 꽃이 어우러진 전원마을, 정원도시로 탈바꿈시켜서 우리 시에 사는 것 그 자체가 긍지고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 은퇴은행 설립 등 자원봉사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출범 이후 삼 년간 나름의 노력으로 자원봉사자와 그 자원봉사단체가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또한 그 자원봉사 활동률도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원봉사에 대한 인센티브가 좀 미약하고 신도시 주민과 가족 단위 자원봉사 참여 저조 등으로 인해서 자원봉사 등록률이 십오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 자원봉사 문화가 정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시는 자원봉사 인센티브 강화와 프로그램 다양화, 홍보 강화, 봉사단체 육성과 센터 운영 내실화 등 삼 대 분야의 육 개 핵심 추진 과제를 적극 추진해서 이천십팔 년까지는 등록률 사십 퍼센트, 활동률 육십 퍼센트를 달성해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그러한 자원봉사 도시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첫 번째로 자원봉사 은퇴은행을 설립하겠습니다. 우선 돌봄 교육을 이수한 자원봉사단을 통해서 육십오 세 이상 자원봉사 은퇴자 모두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아, 또한 자원봉사 활동 실적이 팔백 시간 이상인 그러한 은퇴자가 질병 등으로 입원할 경우에는 시와 협약을 맺은 간병기관과 연계하거나 일정 금액의 간병비를 지원해서 식사 등 간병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 자원봉사 활동 실적이 오천 시간 이상인 사람에게는 명예의 전당 인증패를 수여하고 명예의 전당에 등재하여 자원봉사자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여주고 시민의 표상이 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둘째, 그 자원봉사 활동 실적을 공공시설 이용비로 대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자원봉사 마일리지 제도도 도입하겠습니다. 아, 자원봉사 활동 한 시간당 그 이백 포인트를 부여를 해서 공용주차장과 체육시설, 캠핑장 등 공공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아, 이를 위해서 올해에는 공공시설 조사와 담당 부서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이천십육 년도까지는 포인트 카드를 발급하는 등 마일리지 포인트 시스템을 구축해서 본격 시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수 자원봉사자에게 영화 관람 기회를 제공하는 시네마데이를 시행을 하고 자원봉사자 할인 가맹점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우수 자원봉사자에게 연 일 회 영화 관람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것을 분기별 일 회로 확대를 하고 자원봉사자에게 오에서 삼십 퍼센트씩 할인해주는 그 할인 가맹점을 현재 오십 개소에서 백 개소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온시민 클린데이 추진과 함께 재능 나눔 확대, 가족 봉사단 양성 등을 통해서 다양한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해 나가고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홍보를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자원봉사 단체 지원 확대와 리더 육성, 자원봉사단체 간 봉사활동 공유를 통해서 생활 속의 자원봉사 문화도 정착시켜 나가도록 힘을 쓰겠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범시민운동으로 추진해서 앞으로 우리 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러한 자원봉사 도시로 거듭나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세종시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